안녕하세요. 제가 갑자기 버추얼이 하고 싶어서 열심히 만들어서 왔습니다. 머리가 보이실 거예요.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괜찮나요? 유튜브 보면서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돈이 없어가지고 그냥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. 아마 근데 방송을 해도 가끔씩 쓸 것 같고 방송도 그렇게 자주 키진 않으니까. 그리고 약간 댓글에 올렸을 때 댓글이 팬튜버였냐고, 팬튜버 아니었냐고 하시는데 저는 그냥 제가 올리고 싶은 거 올리면서 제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었거든요. 반응 안 좋을까봐 걱정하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. 표정도 보여드리겠어요. 킹받는 표정.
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봐.